일반고의 내신이나 특목고의 내신, 내가 지원하는 학과의 내신은 어느 정도 될까를 갖다 예측해 보는 거는 내가 수시로 지원하려는 학과의 지원 가능 내신 예측해 보기라는 제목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뭐 저도 요즘 뭐 거의 매일 뭐 배치 상담하느라고 뭐 하루 10시간 이상씩 상담을 하고 있는데, 학부모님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게 이제 그런 거죠. 아, 우리 아이 내신 갖고 어디까지 갈까요? 라고 얘기하는데, 이 내신이 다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수 과목과 비교과가 좋아야지만이 합격을 하죠. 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지도했던 학생들 중에서 서울대 지균도 1.3등급대가 합격한 학생이 있고, 서울대 지균 의예과 말씀드리는 겁니다. 연대 고대는 작년에도 저희가 4등급 때, 4등급 후반대에도 합격시킨 학생들의 사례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건 다 예외죠. 그죠? 이런 건 다 예외고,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그래도 적절하게 일반고하고 특목고 자사고에서 이 학과에서 적절한 내신은 이 정도가 된다고 한다면 어느 정도일까를 예측해 보는 건 유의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수 과목과 비교과가 좋기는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괜찮다고 봤었을 때, 그러니까 지원자 중에서 그래도 상위권에 속한다고 했었을 때, 과연 그렇다고 한다면 그 일반고의 내신이나 특목고의 내신, 내가 지원하는 학과의 내신은 어느 정도 될까를 갖다 예측해 보는 거는 유의미하지 않을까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신설학과가 요즘 되게 많죠. 그래서 신설학과 지원 가능 내신 예측해 보기, 이제 연세대에 있는 신설학과 갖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고요. 모든 학과를 다 분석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한양대가 이제 교과 추천형, 한양대가 좀 달라졌죠. 한양대 교과 추천형이 수능 최저가 3합질이 생겼었죠. 그랬을 때 이게 참 예측하기가 힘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성균관대나 뭐 이런 데들은 기존에 이제 수능 최저가 있었는데 한양대는 수능 최저가 없었는데 이번에 수능 최저가 생겼죠. 이랬었을 때 한양대 교과 추천형 내신을 갖다 예측해 보는 거는 어떻게 예측을 하면 될까? 그래서 방법을 좀 한번 알려드릴까 하고요. 그 다음에 인기학과인 정치외교학과 학종 내신 예측해보기. 그러니까 인기학과인 정치외교학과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저희가 정치외교학과 내신은 어떻게 예측을 하는지 한번 말씀드릴까 하고, 그 다음에 정원이 확대된 의예과의 학종 내신을 예측해보기 한번, 그래서 의예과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의예과 교과 전형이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제가 아마 9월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학생들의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때 의대 1학년 학생들이 많이 요번에 이제 구모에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수능 최저에 저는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모 끝나고가 굉장히 이제 저는 또 관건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랬었을 때 의예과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가 다 높죠. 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서도 분명히 내신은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수능 최저를 맞췄었을 때 약간 도전적으로 올해는 의예과 교과 전형을 지원하셔도 수능 최저 맞췄다고 한다면 지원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한번 그 분석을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이런 순서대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그러니까 물론 모든 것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그냥 대표적인 데서 이제 한 개 학교의 학과들을 갖다 선정을 해갖고 좀 분석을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신설학과 지원 가능 내신 예측해 보기에서, 자, 이제 연세대 인공지능 융합대학의 지능형 반도체 전공이 신설됐죠. 이번에 연세대 인공지능 융합대학이 이제 되면서 기존에 이제 뭐 컴퓨팅학과, 컴퓨터학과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돼서 이제 인공지능 융합대학이 신설됐죠. 근데 거기에 이제 딱 보면 눈여겨볼 만한 학과가 지능형 반도체 전공 신설이에요. 그러니까 추천형이 6명이고 활동우수형이 8명이죠. 근데 이게 이제 학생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왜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보냐면은 국제 캠퍼스에서 전 과정을 이수하죠. 그래서 저는 제가 보기에 경쟁률이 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ISE는 높죠. 근데 그거는 이제 어디냐면 연대가 어디냐면 이제 국제형과 활동우수형을 풀었기 때문에 연대를 가고 싶은 학생들이 많이 지원했기 때문에 ISE를 갖다 지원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그 연대 그 ISE를 지원했거나 연대 하스를 지원했거나 이런 데 전부 다 빵꾸잖아요. 그 연대하고 활동우수형과 국제형이 중복 합격되면 다 어디로 갔죠? 활동우수형으로 갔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경쟁률만 높았던 거지 작년에 전부 다 빵꾸가 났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국제 캠퍼스에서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경쟁률이 전 낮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제 기존에 뭐가 있냐면 채용과 연계한 기존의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가 있죠. 근데 기존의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하고 지원을 해보시면 반도체에 대한 비교과를 준비했던 학생들이라고 하면 물리와 반도체를 준비했던 학생들이 어디를 가려고 하겠죠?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를 우선 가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분석을 해보면은 그 다음에 내가 반도체인데 연대를 가고 싶어. 시스템 반도체는 못 가? 그러니까 나는 그냥 지능형으로 갈까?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작년에 연대 그 공과대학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분석은 모집 인원 38명의 경쟁률이 7.11대 1이었고 충원 인원 19명이었고 15% 컷이, 아니 50% 컷이 얼마였죠? 1.86이었고 70% 컷이 2.17이었죠. 한번 이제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분석을 하면 얘네 이 학생들이 어디까지 지원했고 학생들은 이걸 보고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공학은 적이니까 내가 시스템 반도체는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좀 낮춰서 지능형 반도체 전공을 갈까? 이렇게 이제 대부분 학생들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석을 하시는 것이 지능형 반도체의 지능형 반도체를 갖다 지원하는 학과의 내신들을 갖다 예측해 볼 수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2024 공학계열 면접 응시율이 64.6%였고 수능 최저 충족률이 76.4%였거든요. 그러면은 1단계에서 38명의 4배수에 그죠? 0.646에 0.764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률을 갖다 곱하면 1단계 4배수 뽑힌 애들 중에서 면접 응시하고 수능 최저를 갖다 맞춰서 대상자는 75명입니다.
근데 충원 인원 19명이니까 38명 더하기 19명 57명까지니까 75명 중에서 57명까지 합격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대상자 중에 80% 정도까지 합격을 했다라고 보여지죠. 자, 그러면 학생들은 어떤 판단을 할까요? 아, 내가 1단계만 되고 수능 최저 맞추면 1단계 대상 중에 거의 80% 가까운 인원 합격하니까 나는 그냥 국제 캠퍼스에서 4년 동안 있기 싫어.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공학이 있을래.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작년에 연대 등록자가 얼마였죠? 일반고가 60%였거든요. 그러니까 1.8등급대 정도까지는 1.8등급, 1.9까지도 저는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일반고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2등급 중후반까지는 또 이제 특목고 자사가 들어왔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어디 들어올까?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지능형 반도체 전공 활동 우수형 지원 가능 내신은 저는 이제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랑 비슷하게 갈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1.8, 1.9등급까지가 어디냐면 이제 그 시스템 반도체 그 공학을 갖다 일반고 애들이 선택했다면 1.8등급 때까지는 일반고에서는 비교과가 우수하고 이수 과목이 좋다고 한다면 2등급 초반대까지는 충분히 합격할 가능성이 있다 보여집니다. 저희가 예전에 신소재공학과도 일반고에 그 2.16등급이 합격한 학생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고 2등급 초반대까지는 충분히 합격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특목고 자사고 같은 경우에도 3등급 중반까지는 제가 볼 때 지원 가능하고 합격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연세대 같은 경우가 내신을 많이 보는 경우가 있지만 저희가 비인기 학과지만 작년에 4등급 때도 합격시킨 사례가 저희가 있었기 때문에 이수 과목과가 이제 비교과가 좋아. 그런 특목고 자사고 3등급 중반까지 이렇게 지능형 반도체 공학을 갖다 쓰신다고 한다면 해볼 만하지 않으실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한양대 교과 추천형 내신 예측해보기. 그러니까 한양대 교과 추천형이 수능 최저가 생겼죠. 근데 이게 이제 올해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기회가 될 수 있냐면 한양대 교과는 작년에 수능 최저가 없었기 때문에 다 높아요. 그러니까 어떻죠? 잘 못 들어오는 거예요. 겁나서. 그런데 겁나서 못 들어오기 때문에 다른 대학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다른 대학과 비교하면 어느 정도에 있을까를 갖다 예측을 해보면은 한양대 교과 추천형을 갖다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작년에 등급 컷에 겁먹고 아 이게 수능 최저 삼합질이 생긴다 하더라도 내려갈까 이거 고민하지 마시고 다른 학교하고 비교를 해서 한번 분석한 다음에 적극적으로 한번 지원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이제 오늘 분석해 드릴 때는 뭐냐면 고대, 성균관대, 한양대 교과 건축학과를 비교 분석을 합니다. 건축학과는 명확하죠. 건축학과는 뭐냐면 건축 설계사를 갖다 따야 되기 때문에 많은 대학에서 5년제를 운영을 하고 있고 건축공학과하고는 다르죠. 건축공학과에서도 물론 두 가지를 다 운영하는 학과도 있지만 건축학과는 설계사를 갖다 이제 그 목표로 하기 때문에 하는 학과고, 건축공학은 이제 공학에 대한 개념이 되기 때문에 분리해서 고대 건축학과, 성균관대 건축학과, 한양대 교과 건축학과는 요 딱 건축학과를 갖다 건축 설계사가 되고자 하는 매니아들이 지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어떤 매니아들이 지원하기 때문에 일정하게 지원을 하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한번 이렇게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는 3합7이죠. 평균인 거고, 성균관대는 3합7 탐구 하나였고, 그 다음에 이제 교과입니다. 교과기 때문에 이제 더 명확하게 이렇게 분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양대 교과는 수능 최저가 없죠. 성균관대를 보세요. 2023년도에 10명이었죠. 그 2.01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내신이 낮으면 어떻다고요? 그 다음에 몰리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14.9대 1로 몰렸죠. 인원이 16명이나 늘었는데도 이렇게 몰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인원이 늘었던 것도 있지만 내신 컷이 낮았기 때문에 몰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균관대학교장 추천이 50% 컷이 1.74, 1.76이었죠. 이때 그러니까 고대학교 추천 전형과 성균관대 학교 추천은 같은 학생들이 사실 교과를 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연동돼서 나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성균관대는 2.01이었을 때 2023년도에 고대는 1.67이었습니다. 성균관대가 얼마였죠? 1.74, 1.76이니까 고대 같은 경우는 물론 인원이 줄은 경향도 있죠. 1.67에서 9명일 때 1.67에서 그 다음에 이제 7명을 줄었지만 1.45, 1.5에서 연동돼서 가는 경향이 있죠. 교과를 넣는 애들은 계속 다 교과를 넣으니까요. 그런데 한양대 교과치는 너무 높죠. 이거하고는 뭐 다른 세상 같죠. 근데 여기는 수능 최저가 있는 거고 여기는 수능 최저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이거잖아요. 그래, 성균관대는 알겠어. 그러니까 성균관대는 올해 1.74, 1.76이면 이 정도 선에서 제가 봤을 때 마무리되면서 이 정도의 학생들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런데 과연 그 한양대 교과 추천형은 어떻게 될까? 이제 되게 궁금하죠. 인원이 적은데 내신 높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저는 어떻게 보냐면 그 내신이 좋은 경우 수능 최저가 같거나 비슷한 경우 교과를 함께 다 지원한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이제 고려대와 성균관대 함께 움직였어도 한양대는 별도였다. 근데 이제 요즘 보면 당연히 지금 옛날 전에는 뭐냐면 공대야. 그러면 성균관대 갈래, 한양대 갈래? 그러면 한양대로 되게 많이 이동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 학생들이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은 오히려 성균관대, 문과는 뭐 거의 대부분 다 성균관대고, 그 이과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성균관대를 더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요즘 학생들한테 제가 물어보거든요. 성균관대, 한양대 되면 어디 갈래요? 그러니까 성균관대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성균관대와 한양대 또 어디야 이제 그 학생부 종합전형의 등급컷을 보면 성균관대 똑같은 건축학과가 한양대하고 성균관대를 보면 성균관대가 조금 더 높습니다. 그죠? 등급값이 70% 컷이나 이런 것들이 한양대보다 성균관대가 약간 더 높아요. 물론 뭐 큰 차이, 뭐 한 등급 차이가 나게끔 높은 건 아니지만 그거는 뭐냐면 학생들이 성균관대를 좀 더 선호하기 때문에 꼭 똑같은 건축학과에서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성균관대 쪽으로 더 선호하기 때문에 좋은 학생들이 성균관대를 더 선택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뭐 문과처럼 뭐 one side하게 성균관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금 그 흐름으로 보면 성균관대로 이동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특히 한양대 건축학과는 70%컷 1.33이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제일 중요한 또 경쟁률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이게 이제 저쪽으로 이동한다 하더라도 경쟁률이 높으면 될 애들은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는데 올해 한양대 건축학 1.33이면 학생들이 여기를 갖다 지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1.33이라는 수능 최저가 없었을 때 70%컷 1.33이라는 착시로 인해서 제가 볼 때 경쟁률이 낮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쟁률이 물론 이거는 경쟁률이 낮다라는 그 전제입니다. 경쟁이 높으면 저렇게 1.9등급까지는 내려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예상은 경쟁률이 낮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1.33 때문에 학생들이 잘 못 들어오죠. 그러니까 경쟁률이 낮다고 한다면, 그죠? 제 예상대로 경쟁률이 낮게 된다면 올해 보나마나 제가 볼 때 고대나 성균관대나 한양대나 이렇게 중복 합격되는 학생들이 있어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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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초합은 아니겠지만 2월, 2월, 2월 나오면은 잘하면 아니 어떻게 1.3등급인 데가 1.9등급까지도 뭐 1.8등급 대 후반까지 갈 수 있어? 저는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 전제 조건이 이제 제가 예상한 것처럼 경쟁률이 좀 낮아야 됩니다. 경쟁률이 또 높아버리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아무리 애들이 빠져나간다 하더라도 높았던 아이들이 교과기 때문에 수능 최저 3합7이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제가 볼 때는 1.9등급까지는 아니었고 오히려 이제 한 뭐 1.7이나 이렇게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인원이 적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올해 하나의 변수는 뭐다? 분명히 학생들이 어디야 수능 최저가 쉽지 않을 거다. 그죠? 저는 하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능 최저에서 학생들이 못 맞출 거다. 지금까지 한양대를 검토했던 학생들은 수능 최저가 없었기 때문에 들어왔는데 수능 최저가 생겼기 때문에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된다? 이제 성균관대하고 중복 합격이 되면 한양대 쪽, 한양대에서 성균관대를 일부는 이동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균관대에서 한양대로 오는 것보다는 한양대에서 성균관대를 갖다 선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2월까지 간다면 최종은 저기까지도 갈 수 있다. 최저는. 물론 저기 이제 70% 컷은 아니죠. 최저입니다. 그래서 하기 때문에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교과 추천형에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학과들을 갖다 이렇게 한번 다른 대학들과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좀 예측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자, 이제 정치외교학과는 참 그 인기학과죠. 인기학과인 정치외교학과의 학종 내신 예측해보기 이렇게 한번 해봤거든요. 한번 보세요. 내가 이제 가려고 하는 데가 서강대예요. 서강대 서성한에서 이제 서강대 3개년 정치외교학과 지원 경쟁률 추이와 입결을 갖다 이렇게 제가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보죠. 왜 제가 이제 서강대 정치외교학과를 갖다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계속 2년 연속 높은 거예요. 70% 컷이 1.84, 1.8이죠. 근데 경쟁률도 높았죠. 근데 올해 보세요. 경쟁률이 확 낮아졌죠. 왜 그러냐면, 자, 2022년도에는 70% 컷이 얼마 2.8이에요. 학생들한테 훈훈하죠. 70% 컷 2.8이니까 50% 컷도 2.71이고 70% 컷 2.8이면 학생들이 몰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21.09대 1이었어요. 근데 1.77, 1.84였어요. 50. 자, 이렇게 등급 컷이 이제 한 등급씩이 다 올라가 버리니까 학생들이 어떻게 됐죠? 경쟁률이 급감해 버렸죠. 21대 1에서 12대 1, 거의 그냥 반토막이 난 거죠, 경쟁률이요. 그런데도 합격한 학생이 50% 컷이 1.6이고 1.8이었어. 제가 볼 때 올해는 이 경쟁률이 이거보다 더 내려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하면 저는 오히려 10대 1 전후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렇게 됐었을 때 그러면 어디냐? 그럼 이 학생들이 다 특목고, 물론 일부 특목고 자사고일 수도 있죠. 그런데 자, 서강대에서 발표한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한 학생들의 그 고교 유형별 비율을 보면은 일반고가 54.1%고 특목고가 46%예요. 그러니까 일반고 대 특목고의 비율이 거의 5대 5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보기에 여기서 얘기하는 1.8등급이 일반고였을 가능성이 되게 크다고 보입니다. 물론 자사고일 수도 있고 외고일 수도 있고 그러지만 저는 일반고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또 여기를 보세요. 자, 정치외교학과가 50% 컷이 1.6, 1.8이었지만, 자, 비슷한 인기학과인 자, 경제학과를 보면 50% 컷이 2.4이고 70% 컷이 3.21이었고, 경영학과는 50% 컷이 2.94고 70% 컷이 3.471이에요. 물론 2.94는 제가 볼 때는 뭐라고 보여주면 뭐 특목고 자사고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자, 이런 어떤 분포들을 갖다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쵸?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그럼 어디까지가 이제 저는 가능할까? 일반고는 제가 볼 때 1.8등급 대 심지어는 1.9등급인 학생이 저는 정치외교학과 지원해도 저는 비교과하고 그 다음에 그 어디야? 비교과하고 이수 과목이 좋다고 한다면 일반고 1.8등급대 또는 1.9등급대가 지원하셔도 저는 된다고 보고요. 특목고 자사고는 3등급 후반대, 심지어는 4등급 초반대 넣으셔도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1.8에 그 어디야? 그 매몰돼 갖고 너무 내신이 높으니까 지원을 포기하시거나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저희가 작년에 서강대는 화학과이지만 저희가 그 뭐 국제고 학생의 5.07등급도 저희가 합격시킨 사례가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화학과 같은 경우, 특목, 그러니까 서강대 같은 경우도 이수 과목과 비교과를 되게 많이 보죠. 그래서 5.07등급인 학생도 저희가 화학과 같은데 화학과에 합격한 자연계열이긴 하지만 합격한 시킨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일반고는 1.8에서 1.9등급대, 특목고 자사고는 뭐 3등급 후반이나 또 4등급 초반대, 이수 과목과 비교과가 좋다고 한다면 한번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셔도 제가 볼 때 좋지 않을까. 그래서 70% 컷인 1.8에 매몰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한번 지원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원이 확대된 의예과 이제 학종 내신 예측해 보기. 그러니까 성균관대 탐구형 의예과가 이제 50명으로 인원이 증원이 됐죠. 그러니까 오늘 성균관대 말씀 좀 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성균관대가 이건 학교에서 발표한 자료예요, 작년에. 그러니까 성균관대가 일반고 학생들의 합격한 학생들을 보니까 자, 합격자 평균은 1.10이고 3년간 중에서 최저인 학생이 1.66이다. 이게 작년에 성균관대가 학교 설명회도 발표한 PT 그냥 그대로입니다. 평균이 1.10이었고 일반고의 평균 중에서 가장 낮은 학생이 1.66이었다. 근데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1.38. 물론 자사고에는 이제 광역자사고와 전국 단위 자사고가 다 들어가죠. 근데 최저는 얼마였다? 3년간에서 2.56이 최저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평균이 1.38이었고 2.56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요번에 이제 어떻게 됐냐라고 보면은 성균관대에서 작년의 결과를 보면은 성균관대에서 작년에 25명의 OBS였는데 일반고 학생들은 다 1.1등급대가 됐죠. 2023년도에는 대부분 다 1.1등급대였고 1.2가 한 명 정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특목고 자사는 이런 분포를 갖다 가져갔죠. 그래서 일반고 학생들은 작년에 대부분 1.1등급대에서 끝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올해 어떻게 될까요? 올해는 50명에서 4배수니까 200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원이 2배 늘었지만 1단계 뽑히는 인원은 작년에 25명의 5배수인 125명에서, 그렇죠? 얼마가 돼? 50명의 4배수인 200명이 되기 때문에 75명 정도만 늘어나죠. 일단 2배가 늘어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냐? 일반고 1.3등급 미만, 1.2등급대에서 이수 과목이 좋아야 되죠. 그리고 비교과가 좋다고 한다면 일반고 1.2등급대까지는 합격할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제 뭐 1.66 두고 합격했다고 하는데, 물론 당연히 비교과 자신 있다 넣어보셔야 되죠. 근데 안정적인 내신은 1.2등급대가 1.3 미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에서 이수 과목과 비교과가 좋다고 한다면. 근데 이수 과목과 비교과가 안 좋으면 사실은 성균관에 넣는 것이 또 내신이 좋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감안하시길 바라고, 특목고 자사고도 2.2등급 때 이제 학생들이 되게 많이 지원을 갖다 이제 꺼려하죠. 내신을 많이 보고, 아까도 보면 다 특목고 자사고도 1등급 때 애들이 주로 그 작년, 재작년 됐잖아요. 근데 학교 발표 자료를 보면 2.56까지 됐다고 얘기하니까. 근데 보면은 특목고 자사고에서 2.2등급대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는 이제 한번 지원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저희는 뭐 3년 동안에서 휴브레인 합격한 학생들 중에서 1.31도 된 애가 있기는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갖다 이제 분포해서 보신다고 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그래도 이제 안정적인 내신은 1.2등급대, 그래 특목고 자성 2.2등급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과 전형이죠. 의예과 교과 전형 내신 예측해 보기에서 제가 한번 그 부산대 지역인재 교과 의예과 예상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데 이걸 부산대라고 보지 마시고 우리 지역에 있는 의대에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죠? 그리고 내가 지원하려는 학과에 대한 의대를 갖다 다른 학교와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부산대를 갖다 제가 이렇게 찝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이 각 지역의 지역인재나 이런 데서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이제 수능 최저 수학 포함 3합4인 부산대와 3합4인 충남대 지역인재 교과 의예과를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부산대는 30명이었죠. 그리고 경쟁률이 6.1대 1이었고 충원 인원이 21명이었고 50%까지 1.05, 1.08이었죠. 최저가 1.1대 초반이었어요. 되게 높죠. 근데 충남대는 모집 인원이 20명이었어요. 그죠? 경쟁률이 이제 얼마였죠? 8.1대 1이고 충원 인원이 29명입니다. 근데 최저 충전율이 32.3%니까 한 2.56대 1밖에 안 됐죠. 그러니까 충원 인원이 높다 보고 그러니까 최저가 어디에서 됐어요? 50%까지 1.21, 70%까지 1.25인데 최저가 3.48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됐다? 빵꾸가 난 거죠. 빵꾸가 나서 3.48이 된 거니까 이렇게 충남대 지역인재 교과를 갖다 3.48인 학생이 지원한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지역인재 교과에 이제 3합4인데 그래서 이렇게 빵꾸가 날 수 있다라는 걸 갖다 보여드린 겁니다. 근데 이제 올해 부산대가 왜 내려갈까 이렇게 저는 이제 예측을 해보면 한번 보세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데 울산대가 지역인재 교과가 생긴 겁니다. 그게 얼마가 생겼죠? 33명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5배수를 뽑고 면접 보죠. 그럼 제가 볼 때 부산대는 작년에 일괄이었잖아요. 여기서 합격했던 학생들이 그냥 그대로 어디에 중복 합격돼갖고 울산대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인원도 33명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부산대 아까 이제 그 충남대 같은 경우 70%까지 1.2등급대였는데도 빵꾸가 나서 3.48이 됐는데 부산대는 되게 높은 거예요. 1.05, 1.08. 그럼 어떻게 되죠? 부산대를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이 울산대가 생겼다라는 것도 감안을 하지만 아, 그래도 이게 경쟁률이 저렇게 6.07대 1이나 되고 그러는데 1.05, 1.08인데 내가 가능할까? 그래서 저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냐면 부산대 지원을 갖다 많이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산대를 갖다 지원을 많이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아까 충남대 지역인재 교과의 수능 최저 충전율이 얼마였죠? 그 32%대였죠. 자, 그러면은 부산대가 높다 하더라도, 그죠? 부산대가 아무리 지역이 이제 높다 하더라도 저는 40%는 넘어가는 거는 지원자 전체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울산대로 빠져나가고 부산대는 이 등급컷 때문에 착시죠. 그러니까 울산대로 빠져나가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울산대를 빠져나가는 건 생각을 하지 못하고 우리가 부산대만 딱 보기 때문에 1.2등급 되는 학생들은 겁먹어서 들어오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그죠? 지원을 주저할 것이고 경쟁률은 저는 제가 볼 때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수능 최저 충전율이 그렇게 올해는 제가 볼 때 계속 수능 최저 충전율 얘기를 하고 있죠. 수능 최저 충전율이 만만치 않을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저렇게 울산대로 빠져나갈 거고, 경쟁률이 비슷하다? 그러면 저는 어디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1.2등급 초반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뭐 충남대처럼 저렇게 빵꾸가 날 거다라고 뭐 단언하기는 쉽지 않죠. 워낙 뭐 부울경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학교가 이제 부산대니까요. 근데 오히려 교과는 저는 제가 볼 때 최초학은 아니겠지만 추학까지 가면 1.2등급 초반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교과 전형들을 갖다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지역의 학교들과 비교를 해서 한번 이렇게 분석을 한번 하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입시는 판을 읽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판을 갖다 제가 부터 한번 이렇게 학교별로 지원하려고 학생들이 어떻게 움직일 거고 어떤 성향일 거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충전율이 요번에 구모가 나면 어느 정도일 거다라는 걸 예측을 하셔갖고 이렇게 지원 경쟁률을 갖다 마지막까지 이제 불안하시다고 하면은 다 끝까지 경쟁률을 보시고 한번 지원하신다고 한다면 의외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올해는 수능 최저만 맞춘다고 한다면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입시에 대한 것은 마지막에 오셔갖고 더 신중하실 테지만 이런 입시에 대한 흐름을 잘 분석하시고 입시를 갖다 잘 분석하시는 것이 성공하는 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9월 모의고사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원하시는 대학에 다 합격하실 수 있도록 지원 전략을 잘 짜시길 바랍니다.